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박은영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아니, 우리 아들은 누굴 닮았는지 학교 갈 시간이 다 돼서야 알림장을 확인합니다.
어, 선생님이 오늘 미술도구 가져오라고 하셨는데 물감이랑 붓이 어디 있더라?
아들, 엄마가 말했지? 어젯밤에 미리미리 준비해놓으라고.
어, 알았어, 알았어, 다 했어. 어, 참.
왜? 또? 뭐?
어제 수학시험 본 거 부모님 사인 받아오라고 했는데 잠깐, 시험지가 어디 있더라? 여긴가? 어, 저긴가? 어딨지?
그걸 미리미리 얘기했어야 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그냥 이런 연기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아니, 엄마 중에 솔직히 있을 수 있잖아요.
<laughs> 있을 수 있어요.
우리 큰 누나도 우리 큰 누나 하나야, 두나야, 용이야.
예. <laughs>
그 몇 번이나 말한 엄마가 우리 큰 누나 형이 된 거예요. 가방을 한참 뒤져서 다 구겨진 시험지를 꺼내는데 진짜 속에서 열불이 터지더라고요. 매일매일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왜 안 듣는 걸까요? 헤이 타일러, 우리 아들에게 꼭 필요한 말 제발 미리미리 좀 해놔!
네.
궁금해요. 화가 많아요 이렇게 요즘.
그럴 수 있어요.
김진영님이 타일러는 눈 좋아해요. 저는 소복소복 하얀 눈을 밟으면 마음이 깨끗해지는 기분. 타일러 좋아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Do you like snow?
네, 저도 공감합니다, 진짜.
아, from Vermont.
네, 그럼요. 예.
거기는 몇 월부터 몇 월까지 눈이에요?
눈이 올해 11월에 첫 눈이 온 것 같고, 그리고 엄청 많이 왔다가 예, 한참 동안 안 오고 1월부터 계속 이렇게 오고 있어요.
눈을 좋아하는 어느 세기를 진짜.
<laughs>
아, 오늘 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그런 날인데.
네, <laughs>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제발 미리미리 좀 해놔.
예.
개그도 여러분 생각날 때 미리미리 해놓으셔야 됩니다.
어. <laughs> 그렇죠.
나중에 지나가면 끝입니다.
떠오르는 대로 바로.
<laughs>
언어도 마찬가지죠. 예.
그렇죠? 그러면 미리미리 좀 해놔.
<laughs> 네.
아, 나왔네요. 영어로 이거 어때요? Why don't you do it earlier? 일찍 하는 거는 어떨까? 뭐든 뭐 일찍 시도를 해보는 건 어떨까?
네. 좋아요. 좋은데요. Do it는 그냥 하다인 건데 아까 형이 이제 제안해 주신 표현에다가 해내는 거, 해치우는 거가 필요한 거잖아요.
You have to finish it before you go to school.
네. 네, 이것도 좋아요. 네, 이것도 좋아요.
학교 가기 전에 모든 거 다 맞춰놔. 아니면 Hey, please, you have to do it before you go to school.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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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경우에 주로 get랑 do랑 어떻게 섞어가지고 하거든요.
어허. Get it done.
네, 맞아요. 이 표현을 많이 써요.
타일러는 몇 번 알려줬던 표현이죠.
예.
Get it done
Get it done. 예, 끝내라.
before you go to sleep.
마무리하라. Before you go to sleep. 예, 이런 식으로 get it done을 많이 쓰고요.
자기 전에. 어허.
예.
그런데 제발 미리미리 좀 해놔라고 이렇게 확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표현을 뒤집어서 할 거예요. 다른 의미의 표현을 할 거예요.
아니면 엄마들 잘 쓰는 말이잖아요. 몇 번이나 말해.
네. 네.
Excuse me, how many times do I have to tell you get it done before you go to sleep?
<laughs> 좋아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진짜 자연스러웠습니다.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네.
<laughs>
Don't wait until the last minute.
뭐 참 기회도 없네. 어머, 미끼를 살살 영어 하라고 공부를 하려고 꼬실라고 get하고 do를 쓰라 그래서 get을 앞에 넣으라 그래서 썼더니
<laughs> 그쵸. <laughs> 네. 그래서 네. 근데 사실 이제 제발 미리미리 좀 해놔라고 이렇게 악 폭발해서 말할 때는 이렇게 끝까지 기다리지 마라는 말로 튀어나오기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미국 사람들은.
엄마들도 이렇게 화를 내, 이 정도는 화내죠.
네. 네. Don't wait until the last minute.
One more time, please.
Don't wait until the last minute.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지 말라는 얘기죠.
그쵸.
그거를 하려고 기다리지 말라고.
그 마지막 순간 하지 말고 전날 하든지 한 2시간 전에 해놔 이런 느낌이죠.
예.
뉘앙스가.
그쵸. 예. 미루어서 하지 마. 이런 거. 예.
Don't wait until the last minute.
그렇죠.
마지막까지 last minute. 저는 until 이거 뭐 할 때까지잖아요. 이거 스펠링 어떻게 돼요?
Until. U-N-T-I-L. Until.
자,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박은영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나요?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